아, 당당해, 당당해. 네, 알았지. 여러분, 우리는 한라봉 캐러멜! 좋습니다. 우리 오렌지 캐러멜 선배님들 이어서 한라봉 캐러멜을 결성해 보았습니다.
아니,
예, 즐거우셨나요? 네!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니 근데 참 웃긴 게 형 디피 출신이고 저 최근에 전역했는데 이런 치마를 입히면 어쩌니까.
형 마흔여섯 살이야.
저는 뭐 발라드나 트로트 이렇게 멋있는 곡 할 줄 알고 엄청 설레하면서 며칠 전부터 형 콘서트 아 진짜 열심히 도와줘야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까탈레나 엠알을 보내길래 저희가 잠수를 타려고 했었거든요 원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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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올 뻔했습니다.
근데 형이 저희 스케줄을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잡혀왔어요.
제가 이 친구들 매니저들을 좀 약간 예, 구워 삶아놨습니다. 잡아오더라고요, 친구들이. 오늘 여기다 대령을 했어요. 예, 우리 매니저 친구들이.
아.
예, 아, 아무튼 이 뭐, 이거 멋, 충분히 멋있지 않았나요? 멋있었어. 예, 멋있었어요. 자, 우리 어쨌든 이십 주년을 맞은 형 도와준다고 이렇게 찾아준 재명이와 승민입니다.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형님 사랑해주시는 기적이 분들한테 큰절 한번 올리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막둥이들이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그래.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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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어나 아, 일어나, 자지 마. 일어나. 어, 일어나. 어, 자, 좋습니다. 뭐 이렇게 온 김에 제가 평소에 동생들한테 좀 잔소리를 많이 하는 편인데 동생들이 딱 재명이 같은 경우는 저랑 딱 스무 살 차이고 딱 두 살 어린 스물두 살 차이인데 어, 또 재명이 같은 경우는 제가 데뷔했던 스물여섯에 지금 또 스물여섯에 딱 이십 년 차 차이가 나요.
네.
나이든 가수로서의 연차든. 그래서 동생들한테 평소에 잔소리를 많이 하고 있긴 하지만 오늘 반대로 얘기를 좀 들어볼까요? 예, 두, 두 친구한테 제가 질문을 좀 해볼 텐데요. 평소에 그래서 춘길형은 어떤 형인가요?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노-, 우리 맨날 무대에서 농담으로 장난으로 형이 잔소리 많이 하고 이런 얘기 많이 했지만 진짜로 어떤 형인지.
네. 정말 진지하게요?
예, 예, 얘기 잘 해줘.
어, 그럼 큰일 날 텐데 그러면. 아, 아, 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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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바, 왜 마사지 살짝 해주면, 아, 어떤 형이에요?
아, 아, 마사지.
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일 부 때, 일 회차 때 전 많이 울컥했거든요. 저 뒤에서 맨 처음에 형님이 딱 사랑인 거를 맨 처음에 부를 때 참 형님이
아니, 얘기, 아니, 좀 앞에 나가자고.
맨 처음에 그 저희한테 이렇게 항상 그 잔소리, 아니 잔소리 말고 이렇게 항상 말씀하실 때 형은, 형은 이십 년 동안 계속 돌다가 돌다가 이제 이 자리에 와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참 형님이 저 무대에서 이거를 볼 때
어. 그래, 그래. 시간이 좀 없거든. 간결하게 얘기해 주면 안 돼?
아무튼 이십 년 동안 돌고 돈 우리 형님한테 이렇게 큰 기회를 주시고 감사한 무대를 남겨주신 우리 기적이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너 혹시 질문이 뭐였는지 기억나?
네?
뭐 딴소리로 마무리하는 거야. 춘길이 형 어떤 형이냐고요?
아, 어떤 형이요?
네.
아, 재미있는 형이죠.
아, 재미있어요.
<laughs> 네.
딴소리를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아, 이 말 꼭 해주고 싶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춘길이 형한테 평소에 뭐 서운했던 거 있으면 뭐, 예.
아유, 없습니다.
없어요? 아, 얘기해.
아니, 아까 대기실에서 말씀하셨잖아요.
아니, 왜 얘기해? 얘기 안 하는 게 더 이상해 지금.
에, 에, 빨리 지금이
뭐 얘기해
아유,
기회라니까요.
빨리.
없습니다.
얘기하라고.
지금이 기회예요, 형.
아, 근데 진짜 서운한 게 하나도 없고요.
네.
사실 저희가 이렇게 농담 삼아서 형이 말이 너무 많다, 잔소리 너무 많이 한다 하지만 사실 다 뼈와, 뼈가 되고 뼈가 되고 살이 되는 말들이고요.
아니, 가까이 가, 자, 가까이 와서 얘기해. 어, 어, 그래. 어, 음.
실제로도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형님의 말씀 하나하나가.
아,
네. 형님이 가끔 이제 뭐 알코올이 조금 들어가시면은
아,
아유, 그 얘기 하지 마. 큰일 나요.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래. 음, 일단은 아, 오, 오케이. 그, 아, 시간 없으니까.
아, 그리고 형님이 항상 저희한테 하는 말씀이 너희는 그러니까 자기처럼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어.
근데 이게 항상 이제 뭔가 이렇게 기저귀 분들 앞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는데 형님이 저희한테 너무너무 멋있고 듬직한 형님이시거든요. 그래서 형님이 항상 저희가 걱정돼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겠지만 정말 속으로는 진짜 진짜 많이 사랑하고 듬직하다라는 말을 네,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니까. 맞습니다. 사실 정말 탑세븐이 이렇게 가족 같은 분위기로 되기까지는 정말 춘길이 형이 없었으면 안 될 존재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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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일단 오늘 회식 소고기, 소고기.
형님 나중에 끝나고 계, 계좌이체 해주셔야 돼요.
오늘 회식은 소고기로 가도록 계좌이체.
만 원만.
이거는 우리끼리만 얘기했었어야지. 비밀이었잖아. 그래. 그렇습니다. <laughs> 아, 잘못 부른 것 같은데. 음, 일단 아무튼 우리 막내들 여기까지 와서 너무 고맙고 두, 두 친구도 오늘 일정들이 따로 있었는데 저를 위해서 좀 빼줬어요, 시간을. 그래서 너무 고맙고, 예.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세 명에서 세 명으로 묶어서 이렇게 행사 좀 돌까요? 한라봉 캐러멜이었습니다. 자, 오늘 너무 고맙고 두 친구, 예, 우리 고생해준 재명이와 승민이에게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들어가. 들어가. 자, 들어가고.
아, 드디어 끝났네, 드디어.
아, 드디어 끝났어. 아, 바, 아 바로 옆 대기실에서 몇 시간, 한 열세 시간 기다렸다.
아, 진짜. 아니, 자기가 까탈스러운 걸 왜 우리한테 까탈려고 하고 시켜가지고 힘들게 동생들.
응. 어, 까탈려나. 그러니까 정작 본인 이야기라니까.
자, 나머지 이야기는 공연 끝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